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라이트 투 실황 플레이 이번 파트로 네 번째, 다섯 번째쯤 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번 파트에서 말이죠. 이번에 이 기병대에 대장씨와 브레트씨도 오시고 뭔가 사건으로 보이는 사건들도 일어나고 점점 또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앞으로 어찌, 어찌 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음, 기병대 사람들이 와있네 역시. 음, 마스터랑 윌리엄 같은 애들은 뭐하고 있을까? 거기도 한번 가볼까? 여긴 뭐 딱히 없는 것 같고 마스터랑 윌리엄은 어디 있을까? 그대로 일단 있긴 하네. 일어났군. 밤중에 이저, 이것저것 챙겨줘서 고마워. 아니야. 찌르고 꼬집고 몸을 쭉 펴고, 몸을 쭉 펴도 일어나지 않아서 재밌었어. 가지고 놀았구나. 음... 누님 누님. 어머, 그러고 보니까 지금은 그와 같이 있지 않구나. 핼 어디 갔는지 알아? <laughs> 바로 여기 오면서 있었지만 말이야. 아니 몰라. 아까까지 얘기를 나누긴 했는데 시설 안에 있지 않을까? 음, 그렇구나. 참수, 아 실례. 잔소가 심한데 당신은 괜찮나요? <laughs> 참수? 승공금은 제대로 하도록 하세요. 여기에 오는 건 열받기 쉬운 손님들 뿐이지만 말이죠. 음, 역시 에피나는 어린아이여서 그런지 다들 신경 써주는 그런 태도가 있네. 야, 아빠! 뭐야? 깨우러 가려고 했더니 혼자서 일어나 있구만. 아까 전에 일어났어. 대장씨하고 얘기하고 있었어. 아, 그렇지. 왜 녀석들 온 거야? 죽은 사람도 없는데. 드래곤 아이한테 용건이 있대. 그 녀석들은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어디서 얻어오는 거지? 좋은 정보상이 있다면 나한테도 소개, 나한테도 소개시켜줬으면, 소개시켜줬으면 좋겠는데. 그 발음 꼬인다. 물어보러 갔다 올까? 아니 됐어. 이쪽은 이쪽대로 조사해보자. 일단은 그 윌리엄인가 하는 꼬맹이 그 녀석한테서 얘기를 듣는다. 일어났어? 어, 아까 방에서 목소리가 들렸으니까. 아까 보러 왔을 때는 없었, 없었는데. 갈까? 음, 조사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일단 그 너덜너덜 씨가 목에 졸렸다는 거는 알린 걸까? 알리지 않은 걸까? 여 마스터씨! 윌리엄이라면 올리바, 올리비아 방에 갔어요. 올리비아 쪽이 아이와 놀아주는 게 뛰어난 모양이라 저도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음, 그러네요.
음. 아, 안녕하세요. 조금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괜찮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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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른 곳에라도 괜찮을까요? 어디로? 밖에 복도에서 그곳에서 부탁합니다. 올리비아한테 알려지지, 아, 알려지고 싶지 않은 건, 않은 것이 있는 것 같네. 뭘까? 갈 수밖에 없나? 음, 아, 아닙니다. 음, 무슨 얘기를 하길래. 일단 세이브. 음, 여기라면 아무도 듣지 못할 테니까 뭐든 물어보세요. 윌은 드래곤이야? 이봐. <laughs> 되게 돌직구로 말하네. 나도 잘 모르겠어. 마스터는 인간이라고 말해주지만 마스터는 네 걱정을 많이 하나? 응, 나뿐만이 아니야. 루카스 씨나 올리비아 씨, 톰 마스 씨 형제들도 잘 모르는 손님들에 대한 것도 항상 신경 쓰고 있어. 요즘 루카스 씨가 묶여있는 사건도 늘 걱정하고 있었고. 넌 자신이 인간이라고 생각해? 이런 마법 같은 걸 쓸 수 있는 걸 쓸 수 있는 건 드래곤 뿐이잖아. 네가 말하는 마법이라는 건? 꿈, 꿈을 먹어. 봐, 나랑 비슷하지? 꿈을 먹을 때 괴물 같은 게 나와서 그걸 먹는 거야? 아니, 달라. 사람 머리 위에 솜사탕 같은 푹신한 게 떠다녀서 그걸 살짝 빨아들인 것, 빨아들인 것 뿐이야. 그럼 그 사람은 꿈에 대한 걸 잊어버려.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 꿈의 내용까지 자세히 알 수 있어. 꿈에서 꿈으로 건너가던가 그런 건 아닌 것 같네. 괴물이 되어서 난동을 보이진 않는다는 건가? 그럼 이곳 사람들이 자주 기억에 잃는 것에 너도 관리가, 너도 관계가 있니? 허! 어, 어, 없어. 나, 나는 관계가 없어. 난 대부분 마스터랑 같이 있고 연습뿐이라 거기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내가 어, 오기 전부터 이런 일이 일어났었으니까. 허! 거짓말이구나. 윌 거짓말했어. 또 나중에 이야기를 해주렴. 에피, 먼저 정리한다. 밥이다! 배틀씬인가? 뭐 배틀하는 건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건 대환영이지만 말이죠. 세이브하고 가볼까? 어! 이것도 고르는 건가? 연습뿐이라 움직이지 않는다. 난 대체로 마스터랑 같이 있었다. 음... 마스터랑 같이 있었다는 건 아마 진짜이지, 진짜이지 않을까 싶은데, 연습뿐이라 움직이지 않는다랑 내가 오기 전부터 일어나 있었다라는 건 아마 아니, 아니지 않을까 싶네요. 올리비아였던가? 누군가란, 누군가한테 물어봤을 때 기억이 없어지기 시작한 건 이, 이 소년이 오기, 그 오고 나서부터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아마 넌 거짓말이야. 작은 거짓말. 일단 지금 레벨로는, 레벨로는 어택으로 괜찮겠지?
음. 오케이. 역시나! 아, 전부 다 싸워서 레벨업 할 걸 그랬나? 왜 거짓말을 했어? 그, 그러니까 그 마스터가 마스터가? 아! 아직 더 할 거야? 뭔가 감추고 있는 게 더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아니, 됐어. 고마워. 응, 응, 안녕. 제길 뺏겼군. 아까 전에도 에피나랑 얘기하고 있을 때도 그 책이 닿는 듯한 소리가 났었죠? 그런 다음에 아, 미, 미안, 나 이제 뭐 용, 용건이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돌렸었는데 입막음을 당하고 있나? 기억 말이야, 기억. 그 녀석은 꿈이라고 부르는 모양이지만 지금 확실히 알았어. 윌리엄은 기억을 먹는 드래곤이야. 기억을 먹는 드래곤이구나. 하, 기억을 뺏겼어? 헬 어떻게 알았어? 보이지 않게 몰래 메모해뒀어. 하지만 지금 이 메모의 내용의 기, 메모의 내용은 내 기억에 없어. 아! 그 책을 닫는 듯한 소리가 기억을 없애는 소린가? 하, 그런 건가? 뭐 메모는 제대로 해놓은 모양이니까 상관없지만 말이야. 다음은 마스터의 얘기를 들어보자. 그럼 지금 윌리엄은 헬의 기억을 먹고 도망갔다는 얘긴가? 위험해지려고 하니까? 하, 이걸 어찌 될지 모르겠네. 일단 마스터한테 얘기를 들어봅시다. 마스터씨, 당신의 채찍으로 나를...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슨 일이시죠? 지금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전에도 물었지만 왜 이제 와서 기병대한테 연락한 겁니까? 전에도 그리고 이번이 다, 다섯 번째 그렇게 빈번하게 일어난단 말입니다. 음, 루카스가 찔릴 뻔하거나 묶일 뻔하거나 구워질 뻔한 건 <laughs> 구워질 뻔도 했어? 일상 다섯, 다반사였기 때문입니다. 매번 가벼운 부상으로 끝나서 걱정하지 않았죠. 걱정은 당연히 하겠지. 거짓말이구나. 다음은 윌리엄에 대해서. 마스터는 그를 인간이라 생각합니까? 아니면 드래곤이라고? 인간입니다. 꿈을 먹는다곤 하지만 어린아이의 장난입니다. 윌리엄은 완벽한 인간이죠. 거짓말. 이건 거짓말을 하면 나오는 괴물이에요. 나 드래곤이니까 거짓말을 먹어. 다시 한번 얘기를 들어야겠군요. 예. 그럼 다시 거짓말을 찾아볼까나? 꿈을 먹는다. 윌리엄은 인간이다. 일상 다섯, 다반사였다. 가벼운 부상으로 끝났다. 걱정하지 않는다. 왠지 전부 다 거짓말 같자, 같지 않나?
다 거짓말 같은데? 일단 가벼운 부상으로 끝난 건 아닐 거예요. 손가락 같은 게 막 누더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가벼운 부상이 아니지. 거짓말. 에이치피 이백? 강한데? 수류탄. 그리고 Dragon Eye. 아, 방어력이 올라가는 기술이었구나. 그럼 뭐 파이어. 우와! 아파! 우와와와와와. 거짓말이 아니었나? 거짓말이 아니어서 이렇게 센가? 잠깐만 잠깐만. 회복하고 Fireball! 우와! 살려주세요. 부탁합니다. 살려주세요. Fireball! 오케이. 그리고 Attack, attack. Nice. 우. 멀리서 찍기. 어? 거짓말이 아니구나. 예? 손가락이 잘리거나 한 게 거, 거, 거대한 가벼운 부상이야? 허. 음, 그렇구나. 거짓말이 아니면 어차피 못 먹는구나. 허. 뭐 레벨업은 되니까 그리 나쁘지만도 않긴 한데. 체력 회복 되나? 아, 안 되네. 자고 있다. 자고 있다. 자고 있다. 음. 그러면 일상 다반사였다. 뭐 몇 번이나 당했다고 하니까 일상 다반사라는 건 맞을까? 걱정하지 않는다. 이건가? 이백. 음, 아닌가? 이것도 거짓말이 아닌가? 스킬. 아, 그래, 이게 있었다. 작은 거짓말로, 가, 작은 거짓말로 에스피를 회복하고 힘을 올릴까, 이제 일단은. 우와, 세다. 역시 세다. 으. 이 상대의 공격이 많이 먹히는 게 헬의 공격 지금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걸까? 아니면 순전히 센 건가? 센 걸까? 음, 일단 공격하고 어택! 에피나는 그닥, 그닥 달지 않으니까. 음, 어떨려나? 우와, 세다! 오케이! 후. 레벨업 트리플 라이프를 습득. 허, 어! 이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않는다가 그거였구나. 수-, 뭐 단순한 거였네. 뭐 그럴 때 회복하고. 소다 캔디 하나밖에 없는데, 음, 뭐 써둘까? 괜찮겠지. 윌리엄은 인간이다. 꿈을 먹는다. 왠지 인간이라는 걸 거짓말하고 있는 게 아닐까? 사실은 드래곤이라는 걸 자신도 알고 있긴 하지만 뭐 인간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다든가 그런 것 같죠? 거짓말. 자, 이게 진짜이길 바래. 으, 역시 아파.
그래도 뭐 어택으로 충분히 쓰레, 쓰러뜨릴 수 있을 만한 정도이긴 하다. 오케이. 역시! 역시나 그랬구나. 세이브를 하고. 이어, 소피씨. 진정한 진실을 들어볼까요? 루카스 씨를 제대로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연락을 넣을 수 있어서 없었던 이유는 윌리엄 때문이 아닙니까? 네. 연락을 하면 윌리엄이 드래곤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밝혀지고서 또 데려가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건가? 왜? 윌리랑 뭔가 관련이 있어? 들은 적이 있지 않았나? 기병대에선 드래곤을 보호하는 일도 해. 부당한 취급을 받고 있다던가 힘이 불안정해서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고 폭주할 만한 드래곤을. 허! 뒤에서 소문이 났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기병대를 부르면 분명 윌리엄에 대해서도, 조, 대해서도 조사할 거라는 걸. 그리고 데려갈 거라는 것도. 데려갈까? 위험하지 않은데? 뭐 위험할 가능성은 있나? 드래곤에 대해서 조사해본 적은 있지만 윌리엄의 힘이 최근 불안정한 이유는, 불안정해진 이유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불안정해지고 있구나. 그 아이가 괴로워하는데 제가 무지한 탓에 도와줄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로서 실격이네요. 루카스의 일도 무척 걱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윌리엄의 일도 있었고 자신은 큰 상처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손가락이 잘린 건 다른 건가? 그런 게 아닌가? 지켜주지 않으면 안 되는데 저는 무엇 하나 지키지 못하고 있었어요. 무능하네요. 정말로 한심한 얘기입니다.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마스터는 일부 정도 확실히 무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염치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건 해내려고 했으니까. 윌리엄 씨도 루카스 씨도 반드시 해결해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만 더 얘기해 줄 수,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괜찮습니다. 루카스 씨와 올리비아 씨는 정말로 싸운 적이 없나요? 예, 제 기억에 의하면. 하지만 이 기억이 맞는 건지 모릅니다. 윌리엄이 먹어버렸을지도 모르니까요. 다만 그러네요. 물건이 무-, 부서지는 일이 요즘 늘었던 것 같습니다. 물건이 부서진다고? 어째서 부서진 건지는 원인을 알 수 없지만 요즘 올리비아 씨와 윌리엄 씨가, 윌리엄 씨가 함께 있는 시간이 늘지 않았나요? 아, 그렇습니다. 요즘 일할 때 외에는 올리비아와 같이 자주 있네요. 어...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충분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해결할 수 있어? 어, 아마 곧 올리비아한테 간다. 이제 클라이맥스로 가고 있는 걸까? 슬슬 이 사건도 해결되려 하는 걸까나? 흠흠흠. 그 전에 살짝 회복해주고 싶은데 혹시 싸우는 게 나을지도 모르니까 음... 방에서 자면은 회복되나? 한번 시도해볼까?
방에서 자서 회복을 한 다음에 갔으면 좋겠는데. 어, 된다. 후, 됐다. 회복. 무후후. 이제 캔디도 별로 없으니까 체력 같은 것도 좀 신경 쓰면서 배틀을 해야겠어. 다시 세이브를 하고 갑시다. 올리비아 씨, 올리비아 씨. 음, 여! 어머, 무슨 일이야? 잠시 말씀을 듣고 싶은데 괜찮, 괜찮으십니까? 아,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라면. 그럼 직구로 얘기, 얘기하겠습니다. 이번에, 아니, 전에 계속되었던 루카스 씨가 묶여있던 관에 관해서 이건 당신이 한 짓이 아닙니까? 가장 유력한 게 이분밖에 없긴 하죠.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루카스 씨의 버릇이 나쁜 건 물론, 물론이지만 올리비아 씨의 상당히 질투가 많은 성격이, 올리비아 씨는 상당히 질투가 많은 성격이, 성격이신 것 같아서요. 그래서 매번 루카스 씨의 목을 졸라 기절시키고 기둥에 묶어둔 것이 아닌가 하고. 만약 그렇다 해도 증거가 없다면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음... 그럼 지금부터 잠시 확인해, 확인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뺑 돌려서 말하지 말고 당신이 범인입니까? 라고 말해서 아니야 라고 말해주면 거짓말인 거 아니까 바로 알 수 있지 않나? 뭐 대답을 뺑 돌려서 말하나? 왜 그렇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루카스 씨와는 최근 사이가 좋지 않고 자주 싸우고 있지 않았습니까? 전에도 말했지만 확실히 그의 버릇은 나쁘지. 하지만 딱히 불만 없고 싸운 적도 없고 그걸 포함해서 좋아하는 거니까. 역시 이건? 이 아이 말이죠. 거짓말 탐지기거든요. 헬, 설명하는 거 귀찮아진 거지? 음, 과연 그런 거였구나. 정리하고 나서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헬, 나 이제 배가 꽉 찼는데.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고 키키 시끄, 시끄럽잖아. 그치만 작은 건 이제 질려간단 말이야. 먹어. 나중에 사탕 줄게. 야호이! 사탕도 일단 먹는 거야, 에피. 싸움을 안 했다. 아마 이거겠죠? 이게 거짓말이겠지? 버릇이 안 좋다. 음, 뭐 뭐. 세이브를 한 다음에. 그나저나 이거 윌 바로 옆에서 이렇게 해도 되나? <laughs> 좀 그렇지 않나? 거짓말! 자, 싸워볼까? 에피는 역시 방어력이 강하단 말이야. 헬은 공격력이 강한 대신에 방어력이 낮고, 에피는 공격력이 그렇게까지 강하지 않은 대신에 뭐 방어력이 높다는 걸까? 에잇! 오케이. 레벨업! 레벨업도 꽤나 순조롭게 되네요. 음.
세이브하고. 야, 누님! 역시 자주 싸웠던 모양이군요. 요즘 원인 불명으로 물건이 부서진 적이 많다고 마스터한테 들었습니다. 원인 불명인 이유는 당신이 원리함을 이용해서 기억을 지웠기 때문에 아닌가요? 아, 그래? 그게 그렇게 된 거였나? 하... 하! 마스터와 시설의 준비나 연습을, 연습을 할 때 이외에는 당신과 있었을 때가 많았던 것 같고, 전 이번 건은 올리비아 씨가 얽혀있는 것은 아닌가 합니다. 그래. 아니라면 납득이 가는 설명을 해주지 않겠습니까? 알고 싶어? 게임을 해서 이긴다면 뭐든지 얘기해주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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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쓰, 쓰리 사이즈? 아, 아니, 아닙니다. 제대로 얘기해주실 건가요? 그래, 자. 아까 그 괴물도 안 나오잖아. 진심이야. 게임의 종류는? 설마 했는데 정말 미니게임 같은 게 있나? 블랙잭이나 포커를 해본 경험은? 전 해본 적이 없네요. 그럼 신경쇠약으로 이거라면 알지? 다만 조금 특수한 룰을 하나만, 하나 숫자를 정해서 그걸 먼저 페어로 모으면 승리. 숫자는 그쪽에서 정해도 좋아. A! A가 좋아! 라고 그쪽의 아가씨가 말하는 것 같은데. 네, 뭐 저도 A로 상관없습니다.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볼까? 아, 미니게임은 아닌가? 그냥 스토리적으로 나오는 건가? 내가 먼저 하지. 사팔이네. 틀렸어. 내가 뒤집어도 돼? 그래. 됐다! 이하고 이! <laughs> 되게 아무렇지 않게 성공을 했어. 축하해. 하지만 이번에 A를 모아야 되니까 틀린 거야. 치. A하고 O. 에피, 이 A의 위치를 기억해둬. 못할 것 같으면 내가 하고. 그 위에 A를 뽑도록 집중해. 그럼 이쪽이 승리야. 음, 열심히 할게. 권총을 쏜다. 탕탕탕. 어머, 여자애한테 꽤 야만적인 노래를 같이 가르쳤구나. 아까랑 다른 A. 음, 아까 A가 나온 건 여기였나? 아, 아니, A는... 어! 어! 어라라? 왜 그래? 빨리 뽑으렴. 기다리다 지치겠어. 에피, 대충 뽑아. 기억을 지웠어. 역시 그 책이 닫히는 듯한 소리가 나는 건 기억을 지우는 소리구나. 토, 소리구나. 틀렸다. 그럼 내 차례네. 다이아 A와 스페이스 A. 내가 이겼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제 본경기로 갈까? 음... 이거는 이길 수가 없겠는데? 제 쪽에서도 특수룰을 추가해도 괜찮겠습니까? 한쪽이 유리한 것, 유리해지는 것만 아니라면. 첫 번째, 승부는 세 번. 두 번 이기면, 두 번 이기면 그 시점에서 승리. 또 하나, 한 턴이 끝날 때마다 카드를, 카드를 셔플하게 해주세요. 그래, 둘 다 괜찮아. 특수룰을 추가하자. 승부를 할 장소는 그 카드 게임을 할 수 있는 방으로 하는 게 어때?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승부, 온, 승부는 조금 후. 오늘 밤에도 괜찮, 괜찮겠습니까? 좋아. 그럼 오늘 밤 일곱 시에 그 방으로 집합하기, 집합하기로 하자. 예. 그 방? 그 방이라는 건 어딜까? 음... 오늘 밤 일곱 시. 나한테 이기면 뭐든지 말해줄게. 음... 감히 이런 식으로 속임수를 쓰다니! 그때의 기억을 깨끗이 빼앗아갔어. A의 위치 전혀 알 수 없게 돼버렸지? 너 제대로 기억하고 있던 거였어? 에헤헤. 어떡할 거야? 그런 식이면 이길 수 없잖아. 나한테 생각이 있어. 게임을 하는 장소, 그걸 조, 그것을 조사해야겠어. 으, 올리비아 씨, 반드시 당신의 쓰리 사이즈를 알고 말겠어! 농담이에요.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여긴가? 이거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군. 반짝반짝 예쁘다. 속임수 방지를 위해서인가? 음, 한 사람이 들어갈, 한 사람이 한 명 들어갈 공간이 나, 정도의 공간이 있겠군. 에, 거기에 윌리엄을 넣는, 넣어놓는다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 사기 칠, 치지 말라는 룰은 없었으니까. 이쪽에서 반대로 사기를 치는 건가? 반드시 두 번 이길 수 있도록 작정을 해이다. 일단 방으로 돌아가자. 방으로 돌아갈까? 녹화 시간도 이제 슬슬 다 되어가긴 하는데, 음, 작전 회의까지나, 까지 보고 나서 끝낼까? 뭐, 뭐, 뭐. 너 이담요 좀 써봐라. 네. 하, 귀여워. 그 상태로 내 얼굴은 보이나? 응, 보여. <laughs> 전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선명하게 이 왼쪽 뺨의 상처는. 응, 잘 보여. 음, 드래곤이라는 건 눈, 눈도 사람보다 좋은 건가? 투시 능력이 있나? 이게 어떻게 되는 건데? 어, 한 번은 반드시 이겨. 들키지 않으면 두 번. 음, 하지만 두 번은 반드시가 아니네. 그렇지. 그래서 네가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그 트럼프. 그거 A지? 어! 아, 응! 루카스, 루카스 씨한테 받은 거야. 에피 이름이 써져 있지만 문지르면 지워진다고 했어. 좋아. 그걸로 반드시가 되겠어. 알겠냐, 에피? 지금부터 밤에 할 일을 설명해줄게. 세 번까지나, 세 번까지라면 설명해주지. 그러니까 제대로 기억해. 넵! 담요 덥다. 지금은 안 쓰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 벗어도 돼. 슬슬 시간이군. 녀석들보다 먼저 가야 돼. 너무 오래 기다려서 잠 온다. 알겠나? 알겠냐? 이건 널 믿고 하는 작전이야. 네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힘낼게. 그럼 갈까? 좋았어. 쓰리 사이즈, 아, 됐어. <laughs> 그 얘긴 그만하자. 그만합시다.
음, 먼저 와서 속임수를. 어? 속임수가 그 속임수를 쓰는 곳은 안 나오나? 기다렸지? 어라? 그쪽이 여자애는? 잠시 화장실, 화장실에 갔습니다. 먼저 시작해줘. 문제는 없겠지요? 그래, 괜찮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감기 때문에 조금 추워서 담요는 없을까요? 어머, 괜찮아. 조금만 기다려봐. 이런 거에서부터 의심을 하지 않을까 보통? 저 담요 아래에 뭔가 숨겨둔 거 있는 게 아닐까 싶은 거. 번거롭게 드려 죄송합니다. 이걸로 괜찮아요. 그럼 시작할까? 아까 내가 먼저 했으니까 이번엔 당신이 먼저 해도 괜찮겠지? 예! 칠, 삼 틀렸네요. 이 케이 틀렸네. 음, Q와 A. 어머, A가 나왔네. 틀려버렸네. A! 아, 왔군. 손이 멈춰있는데. 어, 뽑겠습니다. 여기 스페이드 A와 클로버 A 맞췄습니다. 허! 후후후, 축하해. 하지만 속임수는 안 되지. 그 담요 아래에 숨기고 있는 건 뭘까? 무슨 말씀이신지. 아까 A를 맞췄을 때 살짝 흔들렸어. 무릎을 떤 건 아니었지? 우선 당신 망토 뒤에 숨겨놓고 담요를 쓰여 앞으로 놓고 있는 거지? 에? 응? 얘기만 들어서 무슨 트릭인지 잘 모르겠는데. 당, 망토 뒤에 숨겨둔, 숨겨두고 망토를 씌워서 앞으로 옮기... 아, 아, 아? 살짝 흔들린 건 신호. 발을 쳐서 A의 위치를 전달한 걸려나? 응? 에피. 얘기만 들어서 뭔지 잘 모르겠어. 올리비아 씨 대단해. 열심히 신호, 신호 외웠는데. <laughs> 그런 거까지 말하지 마. 후후. 속임수 같은 걸 꿰뚫어보는 건 내 특기야. 하지만 이번 건 당신의 승리, 승리로 해도 상관없어. 승리를 해주는구나. 자, 당신이 이겼으니 당신이 먼저야. 예. 그럼 여기서부터는 속임수 없이라는 건데. 그러면 되게 불리하잖아. 에이 파이브. 내가 섞고 싶어, 섞고 싶어. 너무 과격하게 해서 그 부분으로 날려가, 날라가, 날리거나 하지 마라. 음, 자. 어머, A가 뭐였네? 내 승리야. 일 대 일이야. 어떡할래? 계속 할 거야. 아까처럼 초보적인 속임수는 이제 안 통해. 으, 섹시해. 누님 섹시해요. 할 겁니다. 아직 승부가 정해진 건 아니니까 말이죠. 그럼 내가 선이네. 틀렸네. 틀렸네요. 음, A와 K.
A. 어! 으, 비겁해. 쓰리 사이즈를 알고, 어? 다이아 A와 하트 A 맞췄다. 이번엔 순수하게 맞힌 건가? 축하해. 약속대로 뭐든 말할게. 물어보렴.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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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마, 마, 물어볼 수 있는 그럴 때가. 뭐 그 얘기는 그만할까? <laughs> 너무 이들, 이 개그로만 밀고 가는 것도 좀 그렇고. 네, 그러면 어쩌다 보니까 포커 승부하는 데까지 전부 다 찍어버렸습니다만 지금 녹화본이 뭐 꽤 좋은 상태로 되었기 때문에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다음 파트에선 이제 이번에 일어나, 이번에 일어났던 사건들이 밝혀지고 이제 클라이맥스가 아닐까 싶은 그런 예감이 드네요. 뭐 그런 거로 일단 여기서 한번 끊을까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